운동 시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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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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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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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네. 아이고, 아이고, 엄마야. 아이고, 잘 잤네. 자, 그럼 물 빼서 갖고 올라갑시다. 마른 거 써야지, 그럼.
한 번 더 헹궈야겠다.
응? 아이, 괜찮아. 이거 위에다가 이불을 또 깔 거요. 응. 이제 찬기가 올라오지 말라고 이걸 까는 거야, 이제. 겨울 대비하는 거야, 이제. 응.
근데 이거 시간 맞춰서 저희가 이거, 이거 지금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응.
올라가, 올라가서.
오케이, 오케이. 예. 예. 겨울 바닥, 저기, 냉기 올라오지 말라고. 아니, 넌 안 된다. 아우야, 어딜 나갈라고? 어딜 나갈라고? 너네 방을 넓히는 거야. 응? 친구들이 또 오기로 했어. 그래서 방을 넓혀주는 거야. 아이고, 이건 쪼가리가 이상하다. 응? 그거 뭐 하시게?
아, 여기 뭐 몇 명 들추갖고 지금 다 돌 때가 됐, 돌 때가 됐어.
아, 아, 헤딩. <laughs>
다 돌 때가 됐어 지금 다 까먹었어.
맞아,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게 이게 헤딩이야, 헤딩. 내가 이거 말고 그 왜 저기 노란 색깔 있잖아요. 야광.
아, 이거 없어.
어? 아니, 근데 그거를 사갖고 와서 바꿔서 해, 해야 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쁘니 왔어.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캔이나 따라고. <laughs> 캔이나 따라고 시끄럽다고. 아이, 안 돼. 안 돼. 어저께도 먹고. 안 돼. 배아야야 해. 아야. 이렇게 손, 손.